이천이십사 년 일월 팔 일 두 번째 주간이 시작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출발하는 말씀 우물 그 안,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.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. 늘 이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의 넉넉한 사랑이 생각되고요. 동시에 난 왜 이렇게 염려가 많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. 결국 우리의 믿음의 문제인데 말이죠. 믿음이 사라지기 시작하면 염려의 먹이가 됩니다. 희생제물이 되고 말죠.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의 그릇을 더 크게 만들어가는 겁니다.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, 먹이시는 은혜가 채워지도록 말이죠. 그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. 염려와 근심으로 우리의 삶에 스스로 괴로움을 덧붙이지 마십시오. 하나님은 우리에게 책임지신다, 책임지신다, 너 돌본다 말씀하시거든요. 오늘도 염려보다 주의 이름 부르는 하루 되기를 기대하면서 축복하면서 주를 위하여 화이팅!